네, 안녕하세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훈입니다. 네, 여러분 아시죠? PBE 서버 지금 맛이 가서 사람들과 하기는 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컴퓨터 5마리 두고 카타리나 리메이크 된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튼간에 예. 자, Q스킬 이렇게 뭐 단검이 날아가는데 떨어져요, 바닥에. 가까이 가면 그 단검을 주스면서 회전. 그쵸? 그 이제 원래 기존의 그 W 스킬이 패시브로 갔다고 보시면 돼요. 단검을 던지고, 자, 순보를 이용해서 타요. 와, 이건 잡았다. 탕탕 잡았어. Adiós. 자, 바닥에 설계를 하고 타고 갑니다. 다시 떨어진 거 또 죽고 또 때려요. 그리고 순보로 마무리. 바로 이거예요. 이게 폭딜이야 진짜. 당해본 사람만 압니다. 자, 쓰고, 야, 얘는 스턴이 있어서 힘든, 힘들어. 야, 쉽지 않아 이거. 야, 애니는 조금 하자가 있어요. <laughs> 애니는 좀 힘든데, 자, 들어갑니다. 이거 궁극기 있어요. 자, 하라라라라라라라라라 팡. 오케이, 됐어. 제발. 아, 야스! 컴퓨터니까 이게 되네. 컴퓨터라서 가능했어. <laughs> 죽었으면 약간 체면 구길 뻔했는데, 아무튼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 이게 막 도망칠 때 W 깔아놓고 Q로다가 때린 다음에 단검을 두 번 탈 수가 있어요. 순보를 이용해서. 이게 진짜 폭딜이 나와. 폭딜이. 아, 이거 탑듀오는 조금 이거 힘들어 보이긴 해요. 탑듀오가, 아, 근데 말파가 궁이 없어서 조금 무섭지는 않다. 자, 탕. 깔끔한데? 자, 여기에 깔아놓고, 그렇죠. 이거 뒤통수에다가 한번 깔아놔. 그리고 들어가면서 한테 때리고, 도망갈 때 다시 한번 단검한테 순보를 써가지고 달라붙어요. 자, 그럼 잡는 거잖아. 깔끔하잖아요. 그죠? 아, 그리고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겠구나. 그 이제 순보를 와드에 탈 수가 없어요. 자, 와드 깔아봅시다. 순보가 안 타죠. 이게 이제는 단검이나 뭐 유닛한테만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어여여여여. 궁 써요? 자, 확 타고 놓고 또 올라가요. 그럼 데미지가 진짜 말도 안 된다니까 이게. 와, 단검을 계속 줍잖아. 계속 주워. 이게 테스터훈도 이 정도인데 여러분들이 하시면은 오케이. 이하 생략. 이거는 말파가 궁박을 깍. 아니, 자, 침착하세요. 침착합시다 여러분들. 자, 단검을 놓고요. 뒤로 빠지는 척하면서 쓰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면은 잡아버렸어. 질련도 잡을 수 있을 거야. 자, 이번에 생긴 식물이죠. 치고, 자, 단검을 놔요. 이게 거의 함정 수준. 탕탕. 도망갈 때 또 쓰고. 정말 깔끔하구만. 와, 이게 궁극기 돌고 있을 때 단검이 거기 떨어지면은 단검 도는 것도 돌면서 궁극기가 돌아가네요? 그럼 데미지가 뻥튀기가 되는 거야? 와, 진짜 어마무시하다. 이게 와, 얘 카타리나 잘 크면 막을 수가 없겠다. 이거 진짜로 게임 되면은 이거, 야, 카타리나 못 막겠네. 와우. 근데 뭐야, 쌍둥이 타워 왜 근데 레이저를 아니, 아, 원래 레이저가 아니지? 잠깐만. 아니, 여기서 난이도 조절을 너무 잘 커버렸고, 막을 수가 없고. 뭐야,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세요? 어이? 와, 라인 클리어 너무, 너무 간단하다. 라인 클리어가 편해. 정말 편해. 뭐야, 어? 데미지의 상태가? 와우. 요! 후후! 됐어. 다 잡아 물었어. 이거 pentakill 각인데? 일로와.
저 짜오님 빨리 오세요. 짜오님 pentakill 좀 주십시오. 잠깐만, 이거 야야, 아니 슈퍼 미니언이 이걸? 아, 이거는 예상 못했다. 아, 데미지가 왠지 계속 들어오더라. 이게 데미지가 스무스하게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팍 들어온 것도 아니야. 부드럽게 은은하게 들어왔어. 나도 모르게 죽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